아, 누나, 나 이번에 핸드폰 바꿨다?
아, 진짜?
근데, 응, 5G 핸드폰이 새로 나왔잖아. 근데 5G가 생각보다 얼마 안 비싼 거야. 그래서 나 이번에 5G 핸드폰 하나 장만했어.
5G?
응, 5G. 그럼 5G 몰라?
어, 5G 알지? 어, 알지, 알지, 그럼. 5G? 5G가 뭐지? 아싸 되기 전에 검색해봐야겠다. 5G 팝업 스토어란 게 있네? 여기를 가면 5G에 대해 알 수 있는 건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가봐야겠다. 와, 여기가 5G 팝업 스토어구나. 인싸의 향기가 솔솔 나는걸? 저 힙한 언니들은 뭐지? 어? 내가 장도연이랑 같이 화면에 나오잖아? 어, 신기하다. 핸드폰에서 바로 SNS로 보낼 수도 있네? 와, 대박이다.
네, 보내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도착하는.
아까 공유한 영상을 바로 인스타에 올려야지. 5G AR 진짜 재밌고 신기하다.
어? 와, 누나 이거 뭐야? 누나 이거 어떻게 했어? 와, 진짜 대박이다.
LG U 플러스 5G AR 일상을 바꾸다.